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이십일 페이지, 신약성경 이십일 페이지 전후에 있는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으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십일 페이지 전후에 있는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마지막 절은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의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 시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누가 예수님의 제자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시고 그 비유에 대해서 해석해 주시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주님께서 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를 보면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아멘. 우리 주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천국의 비밀을 알도록 허락된 자들, 그들에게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밝히 깨달아 알도록 하기 위해서이고, 다른 하나는 그 비밀을 알도록 허락되지 않는 자들, 그들에게는 깨닫지 못하도록 감추기 위해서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한편으로는 이 말씀이 굉장히 우리가 볼 때는 편협해 보이고 좀 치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미움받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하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들, 그 제자들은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 따르도록 그, 그 믿음을 도우셔야 하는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씨는 천국 복음이고 천국 말씀이죠. 그리고 씨 뿌리는 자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똑같은 씨가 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나타나는 반응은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구 절에서 우리 주님은 길가에 뿌려진 자가 있다 말씀하는데, 이 사람은 천국 복음이 들려졌을 때 악한 자가 이 말씀이 뿌리내지 못하도록 하는 자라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은 복음을 들어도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이십 절에서 돌밭에 뿌려졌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십이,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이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는 기쁨으로 받아들이지만 환난이나 박해가 있을 때는 곧 이 믿음을 포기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에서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가 있다 말씀하는데, 이 사람은 듣기는 듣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으로 인하여서 결실하지 못하는 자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에서는 좋은 땅에 뿌려진 자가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이고요. 그리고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또 어떤 것은 삼십 배 풍성한 결실이 있는 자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보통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마음밭을 하나님께서 어, 기경해 주셔서 바뀌어져야 한다, 많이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가 같은 내 마음이, 돌밭과 같은 내 믿음이, 가시떨기에 있는 내, 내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해 주셔서 좋은 밭을 만들어 주셔서 우리가 결실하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 이해하고 또 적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신앙의 성숙의 의미에서 이 말씀을 우리가 많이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물론 틀린 적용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 보고 좋은 땅이 되어라 라는 의도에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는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의 믿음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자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비유의 핵심은 똑같이 복음을 들어도 동시에 나타나는 서로 다른 반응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은 누군가는 길가의 모습으로 나타나고요, 누군가는 돌밭의 모습이 있고 누군가는 가시떨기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누군가는 좋은 땅의 모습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길가가 좋은 밭이 되거나 돌밭이 좋은 밭이 되어야 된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동시에 나타나는 서로 다른 반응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똑같은 말씀, 똑같은 복음을 들어도 결실하는 자가 있으면 결실하지 못하는 자가 분명하게 있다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은 밭이 될 것이냐, 이게 아니라 결실하는 믿음은 무엇인가를 알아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겠구나를 우리가 결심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밭에 떨어진 자들의 결실도 보시면 백 배, 육십 배 또는 삼십 배 같은 열매들을 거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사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느냐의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라 결실한다 라고 하는 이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의도는 우리에게 좋은 밭이 되어라, 좋은 땅이 되어라 라는 의미보다도 좋은 땅에 씨가 뿌려진 자의 믿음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의 모습, 참된 믿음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셔서 예수님을 끝까지 그 제자로서, 참된 믿음을 가진 자로서 따라 살아가서 결국에는 마침내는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이 풍성한 결실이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고 적용하는데 더 좋은 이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의도는 어디에 있냐면, 많은 사람들이 결국 예수님을 버리고 떠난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공격하고 예수님을 미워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버리고 떠날 거예요. 예수님을 배반할 거예요.
그러나 그럴 때라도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은 결실하는 때가 있음을 알고 그때까지 인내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라는 말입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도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대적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고 또 예수님을 거절하는 모습들이 이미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 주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그때를 그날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정확히 이 날이 어떤 날인지에 대해서 성경은 밝혀지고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앞서 십이 장과 이어지는 내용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안식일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데 여기에 대해 나타나는 반응이 어떤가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의논하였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 거잖아요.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나타내 보이셨는데 거기에 나타나는 반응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배척하는 일이었어요. 예수님을 공격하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 것인가, 지금 이 생각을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도 보시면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우리 주님이 고치시는데 이에 대해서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내쫓았다, 이렇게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이들이 예수님의 왕 되심과 하나님 되심을 거절하고 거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역사를 비하하는 것이죠. 귀신의 것이다 라고, 거짓된 것이다 라고 비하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명백하게 방해하고 훼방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몰랐느냐? 또 그런 건 아니에요. 나름대로 율법을 잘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문가인 사람들이고 그 나름대로 신앙에 열심을 가진 사람들이었는데, 근데 이 사람들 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 복음에 증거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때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고 공격하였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명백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 앞에서도 그것을 부정하고 부인하며 대적하는 일들이 이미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이러한 현상들이 왜 있는가에 대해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이 도대체 무엇인가? 왜 이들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공격하고 있는가? 예수님은 지금 이런 비유의 모습들을 통하여서 당시에 예수님을 공격하고 복음을 훼방하고 있는 무리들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신앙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거짓되고 위선된 그들의 모습을 우리 주님은 고발하고 계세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당시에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사람들 중에서도 자신의 정욕과 다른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요한복음 육 장 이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고침과 수많은 기적을 행하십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많이 찾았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도 우리가 보지만 도저히 못 고치는 그런 질병들을 예수님이 고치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았는데, 문제는 예수님을 찾을 때 오로지 자신의 병고침을 위해서만 예수님을 찾고 따르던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이 땅의 문제만을 놓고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의 목표를 위해서 예수님을 찾고 따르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왕이 되면 배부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다윗과 솔로몬과 같이 이 땅에서 현세적인 위대한 나라, 위대한 민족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했고, 또 그 큰 나라, 큰 민족을 이루며 부와 명예와 권세를 누리면서 이제는 내가 이 세상에서 평안한 삶을 살 줄로 기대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전부가 다 이 땅이 현세적이고 자신들의 정욕적인 이유를 위해서 예수님을 찾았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를 거부하, 거부하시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버리고 떠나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이제 천국 복음에 대해서 밝히 드러내실 때 나타난 이제 반응이에요. 예수님께서 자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이루셔야 하는지, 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야 하는지 그 이유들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자마자 많은 무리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기대와 맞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이 그들이 볼 때는 별 볼 일 없으니까, 이제는 예수님에 대한 쓸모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버리고 떠나는 거예요. 열두 사도들이라고 다르지 않았죠. 가롯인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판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이 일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이루기 위해서, 구원의 은혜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사용하신 부분이기도 하지만, 가롯인 유다가 예수님을 따르다가 죽임을 당하느니 차라리 내가 은 삼십이라도 벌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에서 예수님을 판 거예요. 또 다른 사도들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왕이 되셨을 때 우리가 개국공신이 되어서 가장 높은 영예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하면서 예수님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기도 하고, 또 누가 큰 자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던 사람들이 제자들 아닙니까?
그리고 이 사람들의 결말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모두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었죠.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쫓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정작 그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는가 라고 보면 성경의 말씀 안에 하나님이 기대하는 그런 믿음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배척당하고 미움당하는 이 상황 속에서 더 나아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이제는 내가 당해야 되는 그 환난과 고난 속에서 그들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살아갈 수 있겠는가? 불가능한 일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이들의 믿음 없음을 너무나 잘 아셨고 이들에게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참된 제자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셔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지 않고 다 버리고 떠나더라도 끝까지 예수님을 믿음, 믿음 안에서 살아가도록 그 믿음을 도우실 필요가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요, 성경 말씀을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종교적 의식으로 가득 찬 사람도 아니에요. 내가 매일 빠지지 않고 주일 예배 지켰다라고 해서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어요. 자신의 정욕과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 사람도 참된 제자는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를 통해서 자신의 공로와 의를 자랑하고 자기 자랑과 자기 만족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도 제자는 아니에요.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누구인가? 정말로 좋은 땅에 씨가 뿌려진, 그래서 결실하는 믿음 있는 자는 누구인가? 죽음의 위기 속에서조차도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사람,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결단과 각오를 가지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사람, 때때로 흔들리고 넘어지더라도 세상의 풍파와 유혹 속에서 내 믿음이 흔들리고 요동치고 또 모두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배신하고 떠나는 그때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다라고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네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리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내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가 더 믿음을 붙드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예수님의 참된 제자이고 그 사람이 결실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비유의 내용들을 보시면 우리 주님께서 곡식과 또 가라지의 비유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좋은 땅에 씨가 뿌려진 자들과 그렇지 못한 자들이 공존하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은 참된 제자들이 당하게 될 수많은 유혹과 적지 않은 고난이 있음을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잠시 잠깐 이 땅에서 당하는 그 고난, 그 고난 때문에 믿음을 포기할 것이 아니고 끝내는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그 곡식과 가라지를 구분하시고 곡식을 거두시는 그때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참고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또 그때까지 우리 주님이 곡식을 안전하게 돌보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라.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 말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또 부활하신 이후에 하늘 보좌에 오르실 것을 우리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그 때를 눈앞에 두, 두실 때 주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 안에서 우리는 환난과 고난의 때를 견뎌야 하는, 지나가야 하는 주님의 제자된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애통한 마음이신지를 보게 될 수, 보게 되죠. 우리 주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들이 당해야 되는 고난이 있다라 말씀하세요. 믿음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일은 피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럼에도 우리가 슬퍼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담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이 승리에 참여한 자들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이렇게 주님은 비록 교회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수많은 고난과 수많은 환난과 그 믿음이 시험당하고 유혹당하는 일들을 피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도우심을 따라서 이겨낼 수 있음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고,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 또는 우리가 처한 어떤 한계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을 탓하거나 핑계하지 말고 그럴 때라도 결실하는 그때까지 그 모든 고난들을 잘 견디고 이겨서 끝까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씨 뿌린 자의 비유를 통하여서 결실하는 자와 결실하지 못하는 자의 모습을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참된 제자의 모습, 정말 끝까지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고 따르는 믿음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우리 모두가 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임을 우리는 교훈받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정말 모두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미워하고 공격하는 그때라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떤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갔는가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좋은 땅에 씨를, 씨를 뿌린 자와 같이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는 어떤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얼마나 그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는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때로는 길가에 뿌려진 자와 같이, 때로는 돌밭에 뿌려진 자와 같이, 또 때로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와 같은 정말 믿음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는가. 그럼에도 감사한 것은 한 해 동안 일어난 수많은 사건과 사고와 또 수많은 유혹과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게 하셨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우리의 굳은 마음과 생각을 깨뜨리시고 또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결국은 좋은 땅에 씨가 뿌려진 자와 같은 그 모습 안에 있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특별히 다가오는 새해에는 우리가 더욱 힘써서 정말 좋은 땅에 씨가 뿌려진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길 원하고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길 원합니다. 정말 예배를 정말 우리의 생명같이 여기고 세상의 부와 명예와 권세를 자랑하기보다는 정말 하나님의 충만하심만을 바라면서 하나님의 것을 귀하게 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